안녕하세요. 레삐디오 미라입니다. 여러분들은 메이크업을 할 때, 쇼핑을 할 때, 그리고 염색을 할 때 좋아하는 색을 활용하시나요? 어울리는 색을 활용하시나요? 좋아하는 색이 어울리기까지 한다면 정말 베스트지만 대부분 내 신체색에 어울리는 색보다는 좋아하는 색에 끌리기 때문에 좋아하는 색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. 헤어 컬러로 예를 들면 요즘 모발의 질감이 굉장히 매트한 애쉬 컬러, 그러니까 뭐 ash gray, ash purple, ash pink, ash blonde, mushroom blonde 같은 컬러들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. 이런 색들이 유행한다고 해서 시도한다면 과연 모두에게 잘 어울릴까요? 그렇다면 나에게 어울리는 색은 어떻게 진단해야 할까요? 일단 나의 신체색, 나의 베이스 컬러를 확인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어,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는 것이 가장 정확하긴 하겠지만 혹시 받아보지 못했다면 집에 옷장에 있는 화이트 셔츠, 따뜻한 느낌의 아이보리 컬러를 입어보고 얼굴에 나타나는 현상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색상, 명도, 채도에 따른 얼굴에 나타나는 현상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색상은 웜 컬러와 쿨 컬러로 구분을 하는데요. 쿨 컬러가 잘 어울릴 경우에는 얼굴이 투명해 보이고 부드러워 보입니다. 웜 컬러가 잘 어울릴 경우에는 얼굴 윤곽이 뚜렷하고 혈색이 생기 있어 보입니다. 다음은 명도입니다. 밝은 고명도가 잘 어울릴 경우에는 얼굴이 화사하며 밝아 보입니다. 반면에 어두운 저명도가 잘 어울릴 경우에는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. 어, 이제 헤어 컬러에서 정말 중요한 채도에 따른 차이인데요. 맑고 선명한 색이 잘 어울릴 경우에는 얼굴 윤곽이 선명해지면서 또렷한 인상을 줍니다. 반면에 탁한 색이 잘 어울리면 얼굴색이 부드러워 보이고 피부 결점이 완화되어 보입니다. 이렇게 색상, 명도, 채도의 영향을 받아 얼굴에 나타나는 현상을 캐치해서 나의 장점은 살리고 부정현상은 보완할 수 있는 나에게 어울리는 색을 찾을 수 있는데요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꼭 내 신체색 베이스 컬러만 무조건 활용해야 되는 걸까요? 내가 웜톤 베이스라 웜 컬러만 활용해야 하고 쿨톤 베이스라 쿨 컬러만 활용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. 컬러만 잘 활용한다면 내 베이스 컬러에 국한되지 않는 다양한 보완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컬러리스트라면 꼭 알아야 할 이 방법은 컬러컨설턴트 교육에서 자세하게 다뤄집니다. 우리 레삐 컬처센터에서 만나요.